안녕하세요. 초보자를 위한 Echocardiography. 오늘부터는 이제 valvular heart disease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aortic stenosis고요. 오늘 첫 번째 시간에는 aortic stenosis에 관련해서 anatomy와 그리고 aortic stenosis의 원인 그리고 병태 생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다음 시간에는 그 severity 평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정상 aortic valve를 보시면은요. 그림처럼 이제 세 개의 cusp이 있죠. 그래서 right coronary artery가 나가는 쪽이 RCC, 그리고 left coronary artery가 나가는 쪽이 LCC, 그리고 나머지가 NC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 parasternal long에서는 RCC와 NCC가 위아래로 관찰이 되겠고요. Parasternal short에서 보시면은 세 개의 cusp이 diastole 때는 Y자 모양으로, systole 때는 역삼각형 모양으로 열려 있는 것이 관찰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ortic valve를 이제 실제 사진을 보면은요. 이제 요거는 aorta 쪽에서 aortic valve를 바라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래쪽으로 LV 쪽으로 이렇게 불룩하게 이렇게 내려가 있죠. 이렇게 내려가 있고 이렇게 세 개의 cusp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아마도 이제 RCC일 거고요. 요게 이제 LCC일 거고, 요게 아마 이제 NCC 같습니다. 그래서 세 개의 cusp이 만나는 요 가장자리, 요 부분, 이제 여기를 이제 우리가 commissure라고 하는 거죠. Commissure라고 하고, 이 바깥쪽을 싸고 있는, 바깥쪽을 이렇게 둥그렇게 싸고 있는 여기가 이제 우리가 annulus가 되겠습니다. Annulus가 되고요. 그래서 이걸 이제 parasternal long에서 보면은요, end diastole 때는 이렇게 이제 닫히겠죠. 이렇게 닫혀서 두 개 밸브가 닫혀서 이렇게 parallel하게 보이겠고요. 이게 systole 때는 열리겠죠. 이렇게 활짝 열려서 이렇게 aortic 이제 aorta wall에 대해서 parallel하게 이렇게 보이겠습니다. Parasternal short에서 보면은요, 이제 세 개의 cusp이 이렇게 이제 만나겠죠. 그래서 end diastole 때는 세 개의 cusp이 만나서 이렇게 Y자 모양을 이루겠고요. Systole 때는 열리면서 이렇게 세 개의 cusp이 활짝 열리면서 이렇게 역삼각형 모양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우리가 anatomy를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요, 우리 이제 aortic valve는 aortic root 안에 있는 건데요. 그 aortic root라는 거는 우리 LVOT, 그러니까 이 LV wall의 이제 끄트머리죠. 이 LVOT와 그리고 ascending aorta, 이 ascending aorta가 요 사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aortic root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LVOT와 aortic root가 만나는 부분을 이제 aortoventricular junction, aortoventricular junction에서 이제 여기가 되겠고요.
그리고 ascending aorta와 aortic root가 만나는 부분은 ST junction, 그래서 sinotubular junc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이 이제 aortic root가 되겠습니다. 이 안에 이제 aortic valve가 있는 거죠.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제 펼쳐놓은 모습인데요. 그래서 이제 RCC, NCC, LCC가 이렇게 있는 거고요. 그러나 이것이 실제로 이 각각의 이 cusp이 이 LV 쪽으로는 이 aortoventricular junction보다 좀 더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여기까지 내려와서 tip의 부분이 여기서 걸리는 거죠. 그래서 이 tip이 만나는 부분, 이 tip이 만나는 부분까지를 가리켜서 저희가 이제 virtual aortic annulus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이제 LVOT, 이 LVOT가 이제 옆에서 보면 여기죠, 이 부분, 이 LVOT가 되겠고, 여기 LVOT는 결국은 이 septum과 그리고 septum과 이 anterior mitral valve leaflet이 만나는 요 사이죠. 요 사이, 여기가 이제 LVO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옆에 그림에서 보시면은 여기 이제 aortic root가 있죠. 그래서 LVOT와 root가 만나는 부분이 aortoventricular junction, 이제 annulus가 되겠고요. 그리고 요 sinus of Valsalva, aortic root의 가장 넓은 부분, 여기가 sinus of Valsalva가 되겠고, root와 ascending aorta가 만나는 부분이 sinotubular junction, ST junction이 되겠고요. 이쪽이 이제 ascending aorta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LVOT는 이 annulus보다는 조금 더 proximal 쪽이죠. LV 쪽으로. 그래서 5에서 10mm 정도 proximal 쪽에서 이렇게 재게 되겠습니다. LVOT를 잴 때는 inner to inner, inner to inner를 재는 거고요. 그리고 mid systole 때 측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AS의 원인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크게 보면 세 가지 정도가 있겠는데요. 이제 가장 흔한 거는 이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퇴행성 변화, 이 degenerative change가 가장 흔하고요. 그 다음이 이제 congenital, 그 중에 가장 흔한 것은 이제 bicuspid 이제 aortic valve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점점 이제 우리가 빈도는 줄고 있는 rheumatic 이제 AS가 있겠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aortic valve라고 말씀드렸죠. 각각의 commissure가 있고요. 세 개의 cusp이 이렇게 이제 만나는 거죠. 그래서 이 cusp이 이렇게 이제 만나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degeneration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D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commissure는 다 멀쩡하죠. 지금 commissure는 문제가 없고 전체적으로 calcification이 있는 거죠. 여기 이렇게 calcification이. 이렇게 calcification이 이렇게 있어서 이 calcification 때문에 잘 열리고 닫히는 게 잘 안 되는 거죠. 결국에 degeneration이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congenital 같은 경우는 bicuspid가 대표적인 건데요. 보시면은 leaflet이 두 개입니다. 두 개. 두 개고 여기도 하나 있긴 있죠. 이거는 이제 퓨전 된 겁니다. 그래서 이쪽의 leaflet과 이쪽의 leaflet이 fusion 된 거죠. 그래서 이걸 라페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열리는 건 여기서만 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열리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열리겠죠. 약간 이렇게 이렇게 타원형으로 이렇게 이제 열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congenital의 대표적인 거고요. 그 다음에 rheumatic 같은 경우는 이제 퓨전이 생깁니다. 이 commissural fusion. 그래서 이 commissure 부분이 양쪽에 이 세 군데 commissure 부분이 여기가 이렇게 퓨전된 거죠. 여기가 퓨전이 돼서 여기는 잘 열리지가 않는 겁니다. 여기는 다 들러붙어 갖고요. 그래서 commissural fusion이 있는 게 이제 특징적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끄트머리만 이렇게 열리니까는 약간 이렇게 fish mouth처럼 이렇게 열리는 이런 게 rheumatic AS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AS까지는 아닌데 약간의 그 aortic valve cusp에 이제 그 focal한 thickening 정도가 있거나 한 경우 이제 이런 거를 aortic sclerosis라고 하고요. 결국 이제 degenerative AS의 이제 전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focal thickening이 있고 그러나 outflow의 obstruction은 없다. 그래서 peak velocity는 보통 2m per sec 이제 미만을 얘기하겠습니다. 이제 congenital 이 aortic valve의 모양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이제 normal이죠. 그러니까 이제 세 개 tricuspid valve. 그래서 diastole 때는 Y자, 그리고 systole 때는 이제 역삼각형 모양 이렇게 이제 보이는 게 정상이고요. 요거는 이제 원래 tricuspid valve긴 한데 이제 퓨전이 돼서 라페가 형성된 거죠. 그래서 congenital한 경우인데 지금 여기가 이제 RCC, LCC, NCC를 표현한 거니까요. RCC하고 NCC가 퓨전이 된 거죠. 그래서 여기는 라페가 형성된 겁니다. 라페가. 그래서 여기는 이제 들러붙어 있는 거죠. 열리지가 않는 거죠. 그러니까는 요 RCC와 LCC가 퓨전되고 그리고 이렇게 NCC만 이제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이제 cusp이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닫혔을 때는 이렇게 이제 일직선으로 보이겠고 열렸을 때는 이렇게 타원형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열리겠죠. 그러니까 얘가 systole 때는 보면 이제 열려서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 diastole 때는 보면 어떻습니까? 얘도 그냥 Y자 모양이거든요. 그러니까 구분이 잘 안 갑니다. 그 때문에 이 bicuspid valve 같은 것도 bicuspid valve를 이제 확인할 때는 반드시 systole 때, 열렸을 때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런 경우도 있겠죠. 라페가 없이 그냥 두 개로만 되어 있는 경우 마찬가지로 이렇게 열릴 때 이렇게 타원형 열리겠고요. Unicuspid는 그냥 하나입니다. 하나. 하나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는 거죠. 뭐 가운데 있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치우쳐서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림 같은 경우가 이제 bicuspid valve의 이제 대표적인 거죠. 가장 흔한 형태입니다. RCC와 LCC가 fusion되는 게 가장 흔한 형태고요. 여기서 보면 지금 우리가 systole 때 여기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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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고요. 그리고 end diastole는 그냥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일직선으로. 네, 그러니까 여기서 라페가 보일 수도 있겠죠. 이쪽에 이렇게 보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닫혔을 때 모습은 이제 정상과 감별이 안 되기 때문에 열릴 때, 즉 어떨 때? Systole 때 우리가 진단하게 된다. 이렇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건 unicuspid죠. 이거는 이제 원형으로 이렇게 오픈될 때, systole 때 이렇게 원형으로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이제 닫힐 때는 이제 한쪽에 이렇게 치우쳐서 여기 이렇게 닫혀 있는 게 보이는 거죠. 이거는 이제 네 개죠. Quadri. 그러니까 네 개 같은 경우는 열려 있을 때는 그냥 쭉 열려 있으니까 이게 좀 구분하기가 좀 힘듭니다. 구분하기 힘들고 닫혔을 때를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거죠. 닫혔을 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end diastole도 잘 보이겠죠? 자, 그럼 이제 AS의 병태 생리를 잠시 보시면은요. 처음에는 afterload가 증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afterload라는 건 뭡니까? 우리 LV에서 이제 aorta로 이제 혈액이 나갈 때, 그때 이제 필요한 힘이죠. 그러니까는 AS가 있으면은 aortic valve가 열리기가 그만큼 힘이 드니까 더 많은 압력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게 결국 이제 afterload가 증가한다고 얘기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afterload가 증가하니까 LV가 당연히 pressure가 올라가겠죠. Pressure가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LV에 hypertrophy가 생기고요. LV hypertrophy가 생기니까 diastole dysfunction도 떨어지겠죠. 그래서 filling pressure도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면은 ischemic change도 생길 수가 있겠고요. 결국 LV function도 떨어지게 되고요. 또 LV function이 떨어지니까 cardiac output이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heart failure가 생길 수 있겠죠. 그리고 또 LV function이 떨어지니까 diastole dysfunction이 심해져서 filling pressure가 올라가게 될 거고요. 그럼 LA도 enlargement가 되겠죠. 그리고 heart failure가 이제 생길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이제 그 AS가 심해지면은 aortic valve가 잘 열리지 않으면서 afterload가 증가하는 게 이제 모든 병태 생리의 이제 시작이 되겠습니다.
정상과 severe AS를 side by side로 보고 계시는데요. severe AS를 보면 systolic 때 이 cusp이 doming이 관찰이 되고요. 그리고 motion limitation과 그리고 wall thickening이 관찰됩니다. 그래서 degenerative change에 의한 이제 AS가 생각이 되는데요. 이 short axis에서 보시면은 정상적인 세 개의 cusp이 보이지가 않죠. 그래서 두 개가 관찰됩니다. 그래서 bicuspid aortic stenosis가 되겠고요. 그래서 아마 이 RCC하고 LCC가 fusion된 형태이거나 아니면 두 개가 원래부터 하나로 되어 있는 그런 bicuspid aortic stenosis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AS의 정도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classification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그래서 mild, moderate, severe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 여기 이 보는 기준은 peak velocity가 얼마냐, 그리고 mean pressure gradient가 얼마냐, 그리고 aortic valve area가 몇 제곱 센티미터냐를 가지고 이제 알아볼 수 있겠고요. 각각 severe에 해당하는 거는 peak velocity가 4m per sec 이상, 그리고 mean pressure gradient가 40mm Hg, 그리고 aortic valve area가 1제곱 센티미터 미만일 때 severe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이 계산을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두 가지 원리를 좀 알아야 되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베르누이 공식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압력차는 4V 제곱이라는 공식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AS가 있을 때 말이죠. 이 pressure curve를 보면은요. 이 LV의 pressure가 이제 systole이 시작되면서 aortic valve보다 더 커지는 거죠. 요때가 이제 aortic valve가 이제 오프닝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쭉 이제 이 압력이 올라가면서 이 aorta와 LV 사이에 pressure gradient가 생기고 이 압력차에 의해서 이제 LV에 있는 blood가 aorta로 이제 가겠죠. 그리고 이제 aortic valve가 닫히면서 이제 끝이 나겠습니다. 요 압력차를 얘기하는 건데요. 요 압력차 중에 이제 maximum으로 순간 압력차가 생길 때, 그래서 이 maximum pressure gradient에 해당하는 것이 이때 속도, 이때 최고 속도, aortic valve를 지나가는 최고 속도의 4V 제곱을 하면 이 pressure gradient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peak velocity는 우리가 이제 tracing을 하면 되겠죠. Aortic valve에서 CW tracing을 해서 peak velocity를 측정하면 이게 4m per sec보다 높다? 그럼 이제 severe라고 평가할 수 있는 거고요. 여기서 우리가 이 TVI를 이렇게 tracing을 하죠. Tracing을 하면은 mean pressure gradient를 계산을 해주는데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40mm Hg 이상이면 역시 severe AS다 이렇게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AV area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연속방정식을 이용해야 되는데요. 연속방정식은 이렇게 혈관이 쭉 이어져 있을 때 그 각각의 특정 지점 A1과 A2라고 했을 때요. 이 A1에서의 단위 시간당 흘러간 blood flow의 볼륨은 이 A2에서 단위 시간당 흘러간 blood flow의 볼륨과 같다는 이제 그런 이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의 면적을 A1이라고 하고요. 이때 속도를 V1이라고 하면 A1 곱하기 V1은 이때의 면적 A2죠. 이게 결국 이제 aortic valve area가 되겠죠. 이 A2 곱하기 여기에서의 속도 V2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A1의 면적은요. 우리가 이 LVOT diameter를 통해서 diameter를 구하고요. 그리고 이 원의 면적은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니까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LVOT에서의 우리가 PW를 이용해서 peak velocity를 측정하면 여기서 속도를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A2는 aortic valve area니까 우리가 모르니까 미지수 X로 놓고요. 여기서 V2는 aortic valve에서의 peak velocity를 측정하면은 V2를 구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aortic valve area를 구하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 두 가지 공식을 포함해서 CVOT를 직접 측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